지들을 보니까 야, 이게 어마어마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기 보시게 되면 오늘 엄청나게 많은 그런 기업들이 코딩을 AI에 의존하는 것 같네요. 구글의 신모델을 얼마 되지 않았는데 코딩 성능을 더욱 강화한 제미나이 2.5 프로를 업데이트했다. 그리고 코딩의 스타트업 기업 가운데 굉장히 유명한 기업이 커서가 있습니다. 커서가 매출이 급증하고 기업 가치가 급증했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겁니다. 한번 보시죠. 이 아마 코딩 전문 스타트업입니다. 이 바이브 코딩은 코딩 언어가 아니고 자연어를 가지고 코딩을 컴퓨터 프로그램을 짜는 거죠. 바이브 코딩의 열기를 타고 매출이 급증했는데 소프트웨어 스타트업 역사 가운데 가장 빠른 성장한다. 제가 여러분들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사람을 대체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프로그래머, 일명 코더를 대체할 수 있는 AI 분야에 엄청난 많은 발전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바이브 코딩 분야의 선두주자 커서 매출 5억 달러 돌파, 소프트웨어 스타트업 역사상 가장 빠른 성장. 수요가 그렇게 많다는 겁니다. 수요가 많다는 것은 동전의 양면이죠. 사람을 대체하는 겁니다. AI 코딩 에이전트가. 커서를 서비스 중인 애니스피어사는 1월 투자 라운드에서 앤드리스 호로비츠, 악셀 디에스 등 쟁쟁한 벤처 투자자들로부터 투자 자금을 유치했고 기업 가치가 25억 달러에서 4배로 상승했다. 돈을 투자하는 사람들이 정확하게 아는 거죠. 피보다 여러분들 중요한 돈을 투자하니까 엄청나게 붐이 일어나는 분야. 그러니까 이 분야만 보면은 야, AI가 컴퓨터 프로그램을 다 알아서 하네 이렇게 볼 수 있지만 그것을 여러분들 다른 면을 보게 되면은 사람을 대체해버리구나 이렇게 보는 거예요.
<laughs> 그죠? 사람을 막 팍팍 대체해버린 겁니다. 그동안 유료 구독자는 많이 기업이었는데 이제 기업 고객들이 확 늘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보시기 바랍니다. 구글이 워낙 수요가 많으니까 연구에 박차를 가해 가지고 며칠 만에 또 새 버전을 만드는 겁니다. 구글 AI 모델 제미나이는 2.5 프로 최신 업데이트 공개. 이전 모델보다 코딩 성능이 대폭 강화됨. 여러분들 그냥 한 달도 안 됐습니다. 5월 달에 IO 에디션을 출시했는데 한 달도 안 돼가 뭐죠? 훨씬 더 성능이 막강한 거를 출시를 한 겁니다. 한 달 전에 여러분 출시한 거를 성능이 이렇게 나아진 걸 또 출시한 겁니다. 한 달도 안 돼가지고. 제미나이 2.5 프로 코딩 실력입니다. 오픈 AI사의 O3, 클라우드의 오퍼스 4. 여러분들 불과 며칠 전에 클라우드 오퍼스 4가 한 주 두 주밖에 안 됐습니다. 현존하는 코딩 에이전트 가운데 최고일 걸 여러분들 발표했다 이렇게 했는데 이것보다 훨씬 더 여러분들 작업을 잘하는 코딩을 한 며칠 한 10일 정도 됐나 제미나이 2.5 프로가 나온 겁니다. 여러분 세상이 다 미쳤어요. 대단하네요. 며칠 만에 이런 신제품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거는 또 뭐죠? 추론과 날리지 분야에 관해서 제미나이가 가장 1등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발표를 한 겁니다. 불과 여러분들 몇 주 만에 나온 겁니다. 몇 주 만에. 몇 주 만에 여러분들 새 버전이 나온 겁니다. 과학 분야의 이런 테스트에서도 제미나이, 이게 여러분들 지금 나와 있는 이 모델들이 최신 모델들입니다. 제미나이 2.5 프로, 오픈 AI에서 O3, 클라우드의 오퍼스 4, 딥시크의 R1. AI 기반 코딩에 대한 수요가 폭발하고 있기 때문에 구글은 숨가쁘게 새 모델을 이렇게 내놓는 겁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AI를 이용해서 여러분들 프로그램 짜는 일이 엄청나게 기계에 의해서 대체가 되고 있는 겁니다. 수요가 폭증하는 겁니다.
일자리가 막 없어지는 게 보이는 겁니다. 이제. 그러니까 초급 대졸 AI 초급 여러분들 프로그래머들 안 뽑는 겁니다. 구글 CEO 보시기 바랍니다. 내년까지 엔지니어를 채용하겠다. 내년까지. 다음에는 모르겠고 AI가 코딩 같은 분야에서는 매우 뛰어나지만 여전히 기본지를 실수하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인공 일반 지능에 도달했다고 판단할 뚜렷한 증거가 없습니다. 현재 엔지니어링 중심으로 성장한다는 회사의 전략은 내년까지 지속될 겁니다. 그 다음은 모르겠습니다. 내년까지 여러분들 사람을 더 뽑겠다는 겁니다. 다음은 모르겠다는 겁니다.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코딩 기술자들 코드의 이름 일자리가 계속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대졸자들이 그 어렵게 공부를 하고 난 다음에 직장을 구하기가 힘든 겁니다. 그럼 이게 코딩 분야뿐만 아닐 겁니다. 재무, 마케팅 전부 다 확산이 되겠죠. 실업이 어마어마하게 큰 문제가 될 것 같아요. 내년까지 뽑겠다는 겁니다. 다음은 모르겠다는 겁니다. 요즘은 웹페이지 하나도 AI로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저도 Cursor나 Replit을 이용해서 원하는 정보를 한때 모은 맞춤형 웹앱을 제작해 봤습니다. 개발자에게 이보다 더 즐거운 순간은 없습니다. 개발자의 즐거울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개발자 중에서 베테랑들만 남고 나머지는 일자리가 없어지는 거죠. 순다르 피차이 구글 CEO. 현재 엔지니어링 중심으로 성장한다는 회사의 전략은 내년까지 지속될 겁니다. 내년까지. 다음은 알 수가 없겠습니다. 컴퓨터공학과가 이런 공부가 가장 힘듭니다. 미국 학부, 전반적으로 미국 학부가 힘든데 그 가운데서도 컴퓨터공학과가 무진장 공부가 힘들어요. 세상이 이렇게 바뀐 겁니다. 대학 가는 여러분들 젊은 자제분들이나 손자 손녀 있으면 참 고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